자, 오늘의 시사평론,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아, 오늘 첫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첫 번째 이슈는 윤석열의 작심 발언 전면전 가나입니다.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제 이십이일 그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의 대검찰청 국정감사에서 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과 이제 설전을 주고받았는데, 그 민주당, 민주당 의원들의 그 융단 폭격에 그 작심 발언으로 대응했다는 어, 그런 평가가 많습니다.
예, 그 윤석열 총장이 이제 그동안 이제 강골 검사로 이제 분류가 되면서 이제 다소 정무적 감각이나 유연성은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어, 그런 평가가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 어제 국감을 보면 아주 민주당 의원들이 대놓고 작심하시고 나온 것 같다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달변이었고요.
<laughs>
무엇보다 이제 정치적으로 보일 만한 발언도 아주 거침없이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어, 윤 총장이 좀 전투력이 좀 많이 성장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이는 이제 사선 중진의 여당 대표도 지내고 또 현직 법무부 장관인 추미애 장관과의 이제 계속된 대립이 뭐 성장 전투력을 좀 늘려준 거 아니냐 그렇게 보입니다.
네.
또한 이제 최근 국감 분위기가 좀 바뀌었는데요. 이 역시도 추미애 장관의 역할이 좀 큰데요.
음.
추 장관이 그간 이제 야당 의원들과의 설전을 벌이면서 소설 쓰시네, 뭐 장편 소설을 쓰시네, 그리고 스물일곱 번 윽박질렀다라는 등의 이제 아주 강경한 태도를 계속 취했습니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국감에 임하는 이 피감기관 기관장들 역시 그간의 방어적인 답변 태도에서 이제 좀 할 말은 하는 그런 태도로 좀 바뀌었습니다.
음.
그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어제, 어제 국감을 보면은 문재인 정부 들어 수사방해 혹은 외압이 있었냐 이런 질문에 윤 총장은 취임하고 한 육 개월간은 소신껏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 사건도 적극적으로 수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다 라고 말을 했고요.
음.
또 윤 총장의 채측근이 한동훈 검사장에 대한 검언 유착 의혹에 대해서도 지금까지 의혹이 확인된 것이 있냐 과연 없지 않냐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혹시 한동훈 검사장을 비호해 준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인사권도 없는 식물, 식물총장이 어떻게 비호를 하냐라고 오히려 발끈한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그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아, 이런 발언이 또 그 논란이 됐잖아요.
예, 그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그 어, 스타모빌리티 회장이 이제 라임 사태와 관련돼서 이제는 검사한테 접대를 했다. 또 야당 의원한테 로비를 했는데 그게 이제 수사가 진행되지 않았다. 이런 이제 서신을 공개하면서 이제 법무부가 검찰의 라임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이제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예.
그러자 이제는 윤 총장이 이거 중상모략이다 라고 아주 강경한 발언을 했는데요.
음.
이후에는 이제 추 장관이 이제는 수사지휘권을 발동하면서 윤 총장을 수사지휘에서 이제 배제를 했죠. 라임 옵티머스 사태에서. 이에 대한 입장이 이제는 어제 또 논란이 됐는데요.
네.
한마디로 이 라임 옵티머스 사태에 대한 추 장관의 수사지휘권 비상식적이다. 왜?
라임 사태나 옵티머스 수사는 제대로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결국엔 법무부 장관은 정무직 공무원입니다. 한마디로 정치인인데 정치인인 법무부 장관이 자꾸 이 수사지휘권 발동을 통해 검찰의 독립성, 중립성을 침해한 것 아니냐라는 취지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정부 조직법상 검찰 사무는 법무부 장관이 관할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뭐 부하, 어떻게 보면 부하가 부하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그런 한마디로 부하가 아니다 이런 말을 할 거면은 옷 벗고 정치권으로 들어와라 이런 발언까지 했습니다.
예.
또한 윤, 윤석열 총장은 이 과거에는 검찰이 법무부와 대립해 본 적이 없다. 추미애 장관이 검찰의 자기 입장을 내야 하면 총장을 통해 해야지 총장을 배제할 권한이 있냐라고 하면서 일선 검사들 상당수는 이 수차례에 걸친 이 수사지휘권 발동이 부당하다고 생각한다. 또 중형을 받은 이 범죄자 김봉현 전 회장의 말을 믿고 수사지휘권을 발동한 것은 비상식적이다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자, 어제 뭐 상당히 뜨거웠는데 그 민주당 의원들의 사퇴 요구에 대해서도 뭐 사실상 거부 입장을 밝혔어요.
예, 뭐 거취 문제는 결국 임명권자 문재인 대통령이죠. 임명권자가 아직 말이 없기 때문에 예, 처음 취임한 이후 국민들과의 약속을 했다. 그러므로 어떤 압력이 있더라도 제 소임은 다 할 생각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는 사퇴 요구는 일축을 했습니다.
네. 그 이날 그 국정감사의 백미는 그 사법연수원 동기죠. 그 박범계 그 민주당 의원과의 이제 설전이었는데 그 윤 총장이 자신을 공격하는 박 의원에게 과거에는 저한테 안 그러지 않았냐, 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데 그 갑자기 둘 사이의 과거가 또 그 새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윤 총장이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국정원 댓글 조작 의혹 사건 특별수사팀장을 맡았습니다. 근데 당시에 이제는 검찰 수뇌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 국정원 직원들에 대한 체포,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한 데 이어 이 윤, 원세훈 전 국정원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재판을 넘겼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과정에서 영장 청구 사실을 상부에 보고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수사에서 배제된 사실이 있는데요.
예.
이때 박범계 의원이 에스엔에스에서 윤 총장을, 나이가 좀 윤 총장이 더 있으니까 형이라고 부르며 형 굴하지 말고 검찰을 지켜주세요.
음. <laughs> 예.
사표 내면 안 됩니다. 라는 글을 올렸고, 조국 전 장관은 여기다 이제 리트윗을 했는데요.
음.
더럽고 치사해도 버텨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예.
참 이제 상황이 좀 이게 좀 황당하게 됐는데요.
참. 예.
그런데 어제 국감에서는 박 의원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 사건이 배당된 후 이 윤 총장이 삼성 일가인 중앙일보 사주를 만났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윤 총장이 나는 부적절한 처신을 한 적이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러자 이 박 의원이 윤석열의 정의는 선택적 정의다. 윤석열이 가진 정의감에, 의심을 갖게 한다. 한마디로 선택적 정의, 한마디로 이제는 어떤 거는 정의롭게 하고 다른 건 아니라는 거죠.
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윤 총장이 혹시 그것도 선택적 의심 아니냐라고 맞받아치면서 과거에는 저에게 안 그러시지 않느냐라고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음.
한마디로 정권에 관한 수사를 시작한 후에 달라진 여당의 태도 그리고 박범계 의원의 태도를 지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어제 그, 그 장면을 실시간으로 봤었는데 좀 뭐랄까요?
예.
그 뭐 시청자 입장이라고 하기에 좀 그렇지만은 평온한 마음으로 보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지금 그 장면이 지금 국감이 맞는가 할 정도의 분위기라서 좀, 좀 보다가 어, 저까지 좀 어두워질 것 같아서 좀, 예, 채널을 돌렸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제가 정리를 해올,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예, 잘하셨어요.
<laughs>
예, 또, 또 그런 말씀까지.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라임 옵티머스 사태 특검 대 공수처입니다.
그 야당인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어제 이십이일 어, 그 라임 옵티머스 특검법을 공동 발의를 했어요. 그 법에 명시된 특검팀, 어, 특검팀 규모만 해도, 어, 파견 검사 삼십 명, 또 파견 공무원 육십 명 수준으로, 어, 그 최순실 특검팀 규모의 일 점 오 배 수준의 매머드급이라고 합니다.
예, 전체 야당은 아닙니다. 일단은 정의당은 검찰 수사가 우선이라는 입장이라고 해서 여기서 빠졌고요.
예.
보수 야당이 이제는 중심이 된 건데요.
음.
한마디로 보수 야당 입장에서는 초강수를 둔 겁니다.
예.
이번, 이번 특검 수사 대상으로는 라임 옵티머스 펀드와 관련된 이 불법행위, 뭐 금융사기 이것뿐만이 아니라 정관계 인사들의 로비, 뭐 심지어는 그 일을 수사하는 과정에서의 직권남용, 직-, 직무유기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국민의힘은 정치인이, 정치인이 이 추미애 장관이 검찰 수사를 장악해서 이번 라임 옵티머스 사건 수사를 결론 내고 문제가 생기면 덮을, 덮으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여당 측의 특검을 받아들이라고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이건 특검 사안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번 사건을 정치 검찰의 폐해라고 주장하면서 검찰개혁과 공수처 출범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특히 이젠 특검법, 특검법 통과를 위해서는 국회 재적의원 과반의 찬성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이 과반을 훨씬 넘는 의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 라임 옵티머스 특검이 도입될 가능성은 지극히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결국 남은 정기국회에서는 여야 간 이제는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뭐 국민의힘 측에서는 장외투쟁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는데요. 절대 다수 의석을 보유 중인 뭐 이 민주당의 입장대로 최종 처리는 대, 처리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 마지막 이슈 또 빨리 전해주시죠.
예, 예, 마지막 이슈는 남부지검장 사퇴, 추 장관 흔들리나입니다.
라임 사태 수사 총책임자인 그 박순철 서울 남부지검장이 어제 그 갑작스럽게 이제 사의를 표명을 했어요.
예,
어, 그런데 이제 박 지검장이 검찰 내부망인 이프로스에 올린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박 지검장이 어, 제목도 참 의미가 있는데요.
정치가 검찰을 덮어버렸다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네.
내용을 보면은 검사가 룸사롱 접대를 받았다는 검사 비리는 김봉현 입장문 발표를 통해 처음 알았기 때문에 보고 자체가 없었다. 그리고 야당 정치인에 대한 비리 수사 부분은 지난 오월경 전임 서울 남부지검장이 정기 면담에서 검찰총장에게 보고했고 이후 수사가 상당히 진척됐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추미애 장관이 검사 비리와 야당 정치인 연루 의혹을 은폐했다는 어, 이런 이제는 이유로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지휘권 행사했는데 이에 대한 강력한 반발의 차원에서 사의 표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한 정상적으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라임 사태의 몸통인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의 옥중 서신으로 인해 모든 수사가 중단되고 그간에 왔던 모든 수사의 공정성이 의심받자 이에 대해 강력히 항의하는 의미도 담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박지검장이 이제 그 추미애 사단으로 분류됐던 인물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참 그 깜짝 놀랐고, 그나저나 어제는 그 국감과 검찰 관련 뉴스 때문에 이 코로나를 덮은 그런, 예, 형국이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정치가, 어, 정치가 검찰을 덮었다기보다는 정치가 대한민국을 다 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자, 아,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어, 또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